자, 현재 완료 수업 어, 들어가 볼게. 자, 현재 완료란 이 말뜻에서 나타나는 것처럼 자, 과거의 한 시점에서 어떤 사건이나 동작이 발생이 됐을 때 그것이 현재까지 지속되어져 오는 것을 현재 완료 시제라고 해. 그래서 과거의 어떤 시점에 동작 또는 상태가 생기는데 그것이 현재까지 이어져 오는 것을 현재 완료라고 이야기하고요. 자, 이 현재란 멈춰있는 현재가 아니고 지금 시계 보면은 초침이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지. 어, 그래서 움직이는 시제예요. 나의 현재가 일 초 일 초 지나가면은 마찬가지로 현재도 점점 더 길어지게 되겠지. 네, 그래서 현재 완료는요. 자, 이렇게 정의가 되고 현재로 이어지는 기간을 표현한 시점이 되고요. 우리말로는 그래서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뭐뭐 해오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확히 우리말에서는 현재 완료에 해당하는 말은 없지만 영어 속에 있는 독특한 시제가 되고, 네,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형태적으로는 기본적으로 현재 완료 시제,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뭐뭐 해오다는, 자, 긍정문의 경우는 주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have pp, 네, 이렇게 시제가 표현이 돼요. 자, 여기서 피피란 과거 분사, 과거 분사로 동사의 삼 단 변화 외운 적 있지? 네, go, went, gone 또는 take, took, taken처럼 동사의 삼 단 변화에서 세 번째 있는 애들 있지? 얘네들이 과거 분사예요. 그래서 이 자리에는 동사 삼 단 변화 세 번째에 있는 애들이 들어가게 돼요. 자, 그리고 주어에 따라서 have 또는 has를 사용하게 되는데, 자, has는 어떨 때 사용할 수 있을까? 그렇죠. 주어가 삼 인칭 단수, 네, he, she, it인 경우 또는 he, she, it으로 바꿔 쓸 수 있는 경우에는 have pp 대신에 has 피피를 사용을 하게 돼요. 네, 자, 그리고 부정문 만드는 규칙인데, 자, 부정문하고 의문문 들어가기 전에 이 얘기 먼저 할게. 자, have 피피에서 have는 무슨 동사일까? 일반 동사일까? 네, 일반 동사는 아니에요. 자, 우선은 have가 일반 동사일 때는 동사 약자로 쓸게, V. 자, 가지다 라는 뜻이 있죠. 근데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뭐뭐 해오다. 이 안에 가지다 라는 뜻이 있니? 네, 그런 뜻은 없어요. 따라서 일반 동사일 때 자기의 뜻을 잃어버리고 여기서는 그냥 피피의 시제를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 라고 해서 어, 도울 조자를 쓰지? 네, 그래서 조동사라고 해요. 자, 조동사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
어, can 아니면은 should, must 이런 애들이 있겠죠. 자, 나 필요 없고 can이랑 똑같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부정문 만들 때 can을 어떻게 부정문을 만드니? 그렇죠. can 바로 뒤에다가 not을 붙이지. 얘도 마찬가지야. 조동사인 have 바로 뒤에다가 not을 붙여요. 그리고 이어지는 pp. 자, 의문문 만들 때는 can의 의문문 만들 때 너 수영할 수 있니? 그렇죠. Can you swim? 이런 식으로 물어보죠. 자, 주어랑 동사 위치만 바꾸면 돼. 따라서 얘도 have 주어 pp, 네, have 주어 pp 라고 해서 기존의 긍정문에서 have랑 주어 위치만 바꿔주면 돼요. 그래서 부정문이랑 의문문 만드는 규칙은 can이랑 같다. 네, 이렇게 생각하세요. 자, 그리고 부정문들은 우리 can't와 마찬가지로 축약형이 있었지? 어, 그래서 얘는 haven't, 각각 hasn't로 축약형으로도 쓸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게 가장 기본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시험에서 물어보는 부분은 현재 완료의 네 가지 용법에 대해서 잘 물어봐요. 자, 네 가지 용법이란 완료, 계속, 경험, 결과인데 같은 형태인 have 피피의 형태를 취하더라도 그게 용도에 따라서는 완료적 의미, 계속적 의미, 경험적 의미, 결과적 의미를 가질 수가 있다. 네, 그래서 자, 우선은 완료용법 먼저 보면은 자, 지금 막 뭔가를 했다 또는 나는 숙제를 마쳤다 라고 해서요. 여기서는 she has just come. 그녀는 방금 막 도착했다. 네, 그녀는 방금 막 도착했다 라는 문장이 있고요. 또는 I have finished my homework. 자, 이런 문장도 완료 용법에 있는 예시 문장 중에 하나예요. 어, 이런 것들은 뭐 I 이렇게 축약이 될 수 있는데 어, 그러면은 자, 끝마쳤다, 도착했다. 과거 아닌가요? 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 단순 과거랑 완료는 조금 구분을 해줘야 돼요. 자, 단순 과거랑 완료의 차이가 뭐냐면 과거는 현재 시점으로부터 굉장히 멀어. 그래서 정말 말 그대로 과거의 일이 돼야 되고요. 완료 시점에서의 끝마쳤다 도착했다는 거의 현재 시제랑 가까운 시점에 뭔가가 이루어졌을 때, 네, 그거를 완료 시제라고 해요. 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숙제를 세상에, 어, 선생님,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뭐뭐 해온다가 완료, 현재 완료라면서요. 어, 그러면 숙제를 만약에 일 번부터 십 번까지를 쭉 하고 나서 십 번을 지우고, 다시 지우고, 지우고, 다시 쓰고, 이래서 과거에서 지금까지 계속 완료를 해오나요? 물어볼 수도 있는데, 어, 그렇지 않아. 이렇게 누가 뻘짓을 하겠어. 네, 이런 거 아니고요. 자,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만약에, 어, 숙제를 일요일 날 오후 두 시에 끝냈어요.
자, 엄마가 숙제했니? 라고 물어보겠죠. 두 시 반에 엄마가 물어봐. 숙제했니? 대답은 네, yes가 되겠죠. 자, 그리고 조금 있다가 세 시쯤 돼가지고 아빠가 물어봐요. 숙제했니? 대답은 어, yes가 되겠지. 네 시에 할머니가 물어봐요. 숙제했니? 네, 대답은 또 yes가 될 거예요. 자, 이런 느낌이라고 보면 돼요. 완료하거나 온 시점이 현재랑 가까운데 했니, 했니, 했니? 라고 물었을 때 내가 숙제를 했고 내가 여기에 왔고 이 시점이 지금 계속해서 지속이 되고 있죠. 어, 그래서 완료 시점이라는 건요, 이런 거를 뜻해요. 자, 또는 부정문도 있겠지? 나는 숙제를 끝낸 적이 없어. I haven't finished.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숙제 했니? 아니요, 안 했어요. 했니? 안 했어요. 안 했어요. 라고 해서 내가 안 한 상태가 지금 지속이 되고 있죠. 어, 따라서 이게 바로 완료 시제가 되고, 어, 그러면은 삼십 년 전에 숙제한 것도 숙제한 거 아닌가요? 네. 아까 얘기했다시피 현재랑 어느 정도 가까운 때에 뭔가를 완료를 했어야 돼요. 삼십 년 전에 숙제를 한 거는 이미 어, 없겠죠. 네, 폐기 처분이 돼서 지구의 원자가 됐겠죠. 자, 그래서 보통 완료 시제, 완료 용법인 경우는요, just, already, yet과 같은 부사들과 같이 쓰여서 막, 방금, 이미, 벌써, yet, 벌써, 아직도, 네, 이렇게 같이 쓰게 됩니다. 자, 그리고 계속은 어, 현재 완료에서 가장 대표가 되는 용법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가장 정직하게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뭐뭐 해오고 있다라는 뜻을 나타내는 게 계속이 돼요. 자, I have studied English. 나는 영어를 공부해오고 있다. Since. 네, since 같은 경우엔 뭐뭐 이후로예요. 자, 그래서 어, 초등학교의 삼 학년, 네, third grade 하면 삼 학년이 되지. 삼 학년 이후로 영어를 공부해오고 있다라고 해서 말 그대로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상태나 동작이 계속되어져 오고 있는 것을 계속용법이라고 해요. 그래서 보통 since 과거 부사 또는 뭐 연도, 네, for 플러스 숫자 기간. 어, 요거는 그 for 뒤에 숫자 기간이 오면은 뭐뭐 동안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for three days 라고 하면 삼 일 동안. 네, 이런 뜻을 나타내는데 since는 보통 뒤에 뭐 과거 부사, 과거 연도 이렇게 나와져 있는데 그냥 과거 시점이 와요. 과거 시점이 와서 그 과거 시점 이후로 라는 뜻을 나타내고, 네. 자, 그 다음에 경험용법. 어? 경험도 말 그대로 과거 아닌가요? 라고 하는데 완료랑 비슷해요. 자, 내가 만약에 열 살 때 아프리카에 갔어. 자, 누가 물어봐요. 일주일 있다가 너 갔다 왔니? 응, 갔다 왔어. 열한 살이 됐을 때 물어봐요. 갔다 왔니? 응, 갔다 왔어. 지금 물어봐요.
갔다 왔니? 네, 갔다 왔어요. 자, 앞으로 물어봐. 팔십 살 할머니가 돼도 지금이 팔십 살이라면 어, 갔다 왔어요. 라고 해서 경험이라는 것도 한 번 하고 나면 그 상태가 계속 지속이 되죠. 자, 부정도 마찬가지야. 결코 가본 적 없을 때도 네, 그 가본 적 없는 상태가 현재까지 지속이 되기 때문에 경험도 현재 완료 속에 포함이 되고, 자, 이때 not 대신에 참 부정부사고 여기는 never이 쓰인 게 볼 수가 있죠. 근데 never 같은 경우는 빈도부사라고 해서 네, 조동사 뒷자리에 와요. 네, 일명 일반 동사 앞, 비동사, 조동사 뒤. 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래서 이 자리에 not 또는 never 둘 다 다 쓸 수가 있고요. 조동사 뒷자리에 부정문이 온다. 그래서 not의 위치랑 never의 위치는 그냥 똑같다고 생각하세요. never는 조금 더 강조지. 그래서 I 나는 결코 방문한 적이 없는데 어, 한국의 National Museum 하면은 국립박물관이죠. 을 방문한 적이 결코 없다. 네, 이렇게 되고요. Ever, never, often, twice. 네, 이런 거랑 같이 써요. Ever 이제까지. 이제까지 라는 되고. 네, before 말 그대로 어, 전에 라는 뜻이고요. 네, often은 뭐 자주, twice는 두 번. 네, 그리고 세 번부터는 보통 숫자 뒤에 times 나타내지. 그래서 세 번부터는 three times, four times, five times 이렇게 나타내고요. 한 번은 once라고 해요. 네. 이렇게 되고, 아, 대신에 참 before이랑 의미가 비슷한 것 중에 어, ago가 있지. 어, ago도 뭐 전에인데 자, 이거는 너무너무 중요해요. Ago 같은 경우가 보이면 네, 절대 현재 완료랑 같이 못 쓰여요. 절대 현재 완료랑 같이 못 쓰이기 때문에 have 피피가 있는데 ago와 같이 그러면은 그거는 네, X 틀리는 부분이 돼요. 이거는 너무 중요해서 꼭 기억하세요. 네, 그래서 ago를 쓸 것 같으면 현재 완료에서는 before과 함께 써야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 자, 결과용법인데 결과란 주로 피해 상황들이 잘 나와요. 자, 여기 나와져 있는 거는 조금 이따가 보고 예를 들어서 he has lost money. 자, 그가 돈을 잃어버린 상황이죠. 어, 이것도 과거 아닌가요? 라고 하는데, 자, he lost money하고 has lost money하고는 차이가 있어. 자, 과거에서 현재까지 지속이라 그랬지. 돈을 잃어버렸다고 생각해 볼게요. 어, 갑자기 나의 삶에 영향을 막 미치겠지. 떡볶이 먹고 싶은 거 못 먹고, 뭐 사 먹고 싶은 거 못 먹고, 사고 싶은 거 못 살 거야. 따라서 내가 돈을 잃어버리고 있고, 그것을 현재까지 계속 잃어버리고 있어서 나의 생활에 영향을 미칠 때, 네, 이때는요, 현재 완료로 써요. 하지만 잃어버렸어. 근데 그거를 찾았어. 그래서 지금에는 영향이 없네. 그러면 말 그대로 과거의 일이 돼버려서 단순하게 he lost money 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그래서 뭔가 돈을 잃어버리거나 아니면은 부상을 입거나, 그래서 다쳤을 때, 어, 다쳤는데 계속 다쳐있으면 마찬가지로 have 피피. 그리고 다쳤는데 지금은 다 나았어. 그래서 말 그대로 과거 일이야? 그럼 단순하게 과거로 써요. 자, has gone도 비슷한데 has gone 하면 어, 가, 간 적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has gone은 조심하세요. 가버렸다 라는 뜻이어서 이건 거의 사라지거나 아니면은 이별하거나 다시는 돌아오기 힘든 상황이거나 혹은 뭐 죽었거나, 네, 이런 상황들이 비유될 수 있기 때문에 계속 그 상태가 지속이 되는 것, 네, 그거를 결과, 주로 피해 상황들, 나에게 안 좋은 상황들이 시험에서는 많이 예문으로 나와요. 자, 그래서 has gone to가 중요한 이유는 또 참, 요거를 구분을 해야 돼요. 자, 이 부분 먼저 보면은, 자, 현재 완료에서 주의해야 할 표현에서, 자, she has gone to Japan. 일본에 가버렸다. 그래서 여기 없다. 네, 그 다음에 she has been to Japan. 자, 여기 별표. 자, 가본 적이 있다. 말 그대로 가본 적이 있다를 나타낼 때는요, 절대, 절대적으로 has been으로 나타내야 돼요. 어, 그래서 이쪽은 경험용법이 되고, 이쪽은 결과용법이 돼요. 네, 그래서 두 가지는 완전 다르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간 적이 있다라고 얘기할 때는 네, has been을 써요. 그리고 자, 얘가 가버렸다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주어를 I로 쓸 수 없어. 내가 일본에 가버렸다? 내가 나와의 이별이 가능해? 네, 그건 안 되죠. 따라서 내가 말하면서 일본에 가버릴 수는 없는 거예요. 자, go는요, 삼 인칭에만 사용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어, 현재 완료를 사용할 수 없는 경우. 자, 요것도 별표. 자, 현재 완료는 멈춰있는 시제가 아니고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쭉 어떤 상황이 이어져서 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명백하게 과거에만 머물러 있는 말과는 쓰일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어제, 지난달, in 플러스 과거년도 또는 just now, 조금 전 이런 표현들 있죠. 자, 특히 yesterday의 하이라이터 last 들어가는 것들, last year, 뭐 다 포함이에요. last week. 네. last가 들어가는 것들과 현재 완료는 같이 못 쓰여요. 자, 그리고 in 플러스 과거 연도도 마찬가지. 과거에만 머물러 있는 말은 현재 완료 시제를 표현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같이 사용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예문 이쪽에 있는 것들 몇 가지 참고해보고, 자, 현재 완료 있는 부분 여기다가 별표 칠게요. 자, 나는 그때 영국에 있었다. I was in English then. 네, 그래서 이때는요, 단순하게 과거를 사용을 하죠. 그래서 과거에 영국에 있었고, 그리고 뭐 지금은 네, 내가 거기에 어디 있는 상태인지 몰라요. 말 그대로 이거는 과거의 옛날 얘기만을 하는 거고요. 네, 그리고 자, 이쪽이 경험을 살려서 이야기하는 쪽이에요. 내가 뭐뭐 한 적 있어. 한 적 있어를 이야기하고 싶을 때는 have been, 네, 또는 has, 어, have 피피를 통해서 경험, 시점을 이야기를 해요. 네, 그리고 잃어버린 상황 또는 뭐 I broke my arm. 네, 요 예문도 같이 볼게요. 자, 직역하면은 나는 부러뜨렸다, 내 팔을 부러뜨렸다 이렇게 되는데, 어? 내가 내 팔을 부러뜨렸다? 이거 이상한 거 아니에요? 자해공갈단 아니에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영어에서는요, 내가 팔을 부러졌다를 이렇게 내가 내 팔을 부러뜨렸다 라고 얘기해요. 자, 아까 결과용법 얘기했었지? 과거에 일어났는데 여전히 그 상태가 지속이 돼요. 자, 즉 부러졌는데 어, 계속 부러져 있어. 자, 그럼 둘 중에 어느 쪽일까? 그렇죠. 현재 완료가 되겠죠. 그래서 I have broken my arm 이라고 얘기하는 쪽이 부러져 있는데 계속 부러져 있는 쪽이 되겠죠. 이쪽은 부러졌지만 어, 다 나았어. 네, 그래서 이런 경우가 예문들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빨간 색깔로 표시된 부분들은 시험 볼 때 다 지워놓을 거야. 그래서 이 부분들 위주로 암기하면 될 것 같고, 시험지는 이렇게 생겼어요. 어, 비워져 있는 부분들 체크해보고 여기는 그냥 남겨놨어. 네, 그리고 해석이 나와져 있고 빨간 글씨 이 부분 영어 쓰기 부분 쓸 수 있으면 되고, 어, 참 맞다. 이 부분 blank 뚫려, 뚫려져 있는 것도 확인해보세요. 음.
네, 이거는 오늘 사월 십일자 숙제고 사월 오일자 숙제 이렇게 돼요.